여러분은 휴대폰 요금 한 달에 얼마씩 내세요? 저는 예전에 4만원, 5만원 이렇게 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13,000원으로 줄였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고물가 시대에 필요한 생존 전략 중 통신비를 줄이기 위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SKT 요금제를 사용했었는데요. 휴대폰은 자급제로 구매하고 요금제는 한 달에 10기가만 사용하려고 했는데도 한 달에 4만원 이상 나가더라고요. 어떻게든 통신비를 줄여보려고 보급형 휴대폰에 값싼 요금제를 사용해봤지만 불편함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알뜰폰 요금제입니다. 알뜰폰은 SKT, LG, KT의 통신망을 빌려서 쓰는 저렴한 요금제를 뜻합니다. 그래서 근본은 같기 때문에 통화 품질은 똑같아요. 근데 요금제 가격이 절반 이하입니다. 가격만 싼 게 아니라 장점도 많아요. 일단 약정이 없습니다. 통신사 3사 요금제는 2년 약정 한번 계약하면 끝이잖아요. 근데 알뜰폰에서는 최소 3개월만 사용하면 어떤 요금제로 바꿔도 위약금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개통하는 것도 유심칩만 갈아 끼우면 되는 거라서 누구나 셀프로 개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금제가 정말 다양해요. 데이터, 통화, 문자, 내가 사용할 만큼 정해서 내 스타일에 맞게 요금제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알뜰폰 요금제를 바꿀 때가 되어서 변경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요금제를 고르고 개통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알닷이라는 곳입니다. 요금제 비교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필터 기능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요금제를 찾을 수가 있어요. 저는 데이터가 가장 중요해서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찾아보겠습니다. 매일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도 충분하고 데이터를 모두 소진했을 때 유튜브 정도는 무리 없이 무제한으로 볼 수 있는 요금제를 찾고 있어요. 그렇게 찾는 와중에 네이버페이 상품권 2만원을 추가로 주는 사은품으로 주는 요금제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13,000원이에요. 13,000원이면 한 달 동안 데이터 걱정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입을 해볼게요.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 번호 이동과 신규 가입 두 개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번호 그대로 사용하실 거면 번호 이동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개통 방식은 제가 익숙한 걸로 하는 걸 좋아해서 유심 가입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유심은 택배 배송으로 받았는데요. 3, 4일 정도 걸렸고 유심을 받은 다음에 사전동의 번호로 전화를 걸어서 사전동의를 완료한 후에 번호 이동 동의를 해주시면 준비가 완료됩니다. 유심의 모델명과 일련 번호를 입력하고 셀프 개통 신청하기를 누르면 개통이 완료됩니다. 이제 유심을 갈아 끼워서 평소처럼 사용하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주로 6개월에서 7개월 동안 만원대로 할인을 해주는 요금제를 찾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할인 기간이 다 채워지면 다시 비슷한 요금제로 바꾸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알뜰폰은 3개월만 사용하면 위약금이 없기 때문에 유목민처럼 돌아다니면서 그때그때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요금제를 골라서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살짝 귀찮을 순 있는데요. 통신비를 절약하려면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알뜰폰 요금제를 쓰면 뭔가 데이터도 더 느려질 것 같고 통화 음질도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통신망이 똑같기 때문에 전체적인 품질이 동일해요. 일단 사용해보시면 차이점을 못 느끼실 겁니다. 요즘에는 상담 시스템이나 전용 어플 같은 것도 잘 되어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즉시 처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통신비를 5만원대에서 만원대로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저처럼 데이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휴대폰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100원대, 1000원대 요금제도 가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찾아보시면 정말 다양한 요금제가 있으니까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골라서 통신비 절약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